안녕하세요. ANS 라온의 오구설명서 시작!
라온이는 옷을 좋아해요.
라온이는 맨날 머리 이렇게 만지면서 멍 때려요.
하얀 조랭이떡.
팬분들이 엘사와 안나예요. <laughs> 옹다리예요.
간달프 머리.
사진 찍는 걸 좋아해요.
우리 팀 최장신.
감자에 관련된 건 다 좋아해요.
리더십이 강해요.
Speak up. 맨날 맨날 웃고 있어요. 너무 착해요.
가끔 도도해요.
건치예요.
센 여자가 되고 싶대요.
웃으면서 할 말을 다 해요.
인정 인정.
진짜 인정. 춤도 잘 추고 잘해요 다. 안녕하세요. ANS 라온입니다. 이제 바로 해명을 해볼 텐데요. <laughs> 우선 멤버들이 저한테 간달프 닮았다고. <laughs> 근데 이제 그 간달프가 제가 처음에 머리를 이제 금발에서 회색으로 염색을 하고 왔는데 하필 옷이 다 회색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멤버들이 어? 서영이 간달프 같은데? 이러면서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제가 감자를 되게 좋아하는데요. 생감자도 좋아하고 제일 좋아하는 건 이제 감자튀김이랑 감자 종류의 과자 완전 좋아합니다. 그럼 지금까지 ANS 라온의 오구설명서 끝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